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나미브 뇌피셜 리뷰입니다. 10화 어떠셨나요? 진우와 강수현 대표가 함께 기자 회견을 통해 모든 논란에 맞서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강수현 대표의 카리스마 넘치는 발언과 진우의 굳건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죠. 하지만 10화의 결말이 다음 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번에는 10화와 11화의 예고편을 보고 11화에서 어떤 이야기가 전개될지 뇌피셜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나미브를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10화의 주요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유진우는 기자 회견에서 자신을 둘러싼 모든 의혹에 강수현 대표의 도움으로 정면으로 맞섰고, 강수현 대표는 그를 전적으로 지원하며 논란의 중심에서 진실을 밝혔습니다. 강수현 대표의 엄마가 중요한 시점에 꿈을 찾아주었죠. 꼭 둘이 한 편이 돼서 우리 수현이 꿈 이루게 해주세요. 아시죠? 우리 수현이 꿈. 언젠가 저한테 그랬거든요. 언젠가 꼭 만나고 싶다고. 언젠가는 꼭 만나고 싶어 내 인생 최고의 아이. 이 얘기를 전해들은 심준석은 공항에 있던 강수현에게 달려가 꿈을 상기시켜주죠. 유진우는 TA 엔터 차 실장의 말에 그리고 수많은 기자들 앞에서 많이 불안해하고 있었죠. 우리가 준비한 대본만 읽어. 이때 강수현 대표가 나타납니다. 유진우 고개 들어 어깨 피고 지금부터 대답은 내가 할 테니까 아무 말도 하지마. 알았지? 강수현입니다. 지금부턴 제게 질문해주세요. 논란 아닙니다. 헛소문이에요. 유진우 군이 연습생일 때 친했던 친구가 현재 유흥업소에서 일해요. 그게 전부입니다. 제 아이가 학교 폭력 사건이 있어서 유진우 군이 피해자였던 제 아이를 도와준 거예요. 사과할 생각 없습니다. 분명하지 않은 사실에 두루뭉술하게 죄송하다고 말하고 넘어가는 거, 그게 가장 팬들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사과하지 않겠습니다. 유진우, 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고개 들고 따라와. 이때 장현철이 나타나죠. 유진우 내가 데려갑니다. 유진우 내가 이렇게 밝은 곳에 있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내가 데려가 줄게. 너한테 어울리는 세상으로. 예고편 바탕으로 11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1화 예고 대사에서 진우는 이제 노래를 못하면 아무 쓸모없죠 라며 자신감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죠. 이는 여전히 그의 심리적 불안과 외부 압박이 이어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장현철 대표는 TA 엔터에서 회사 쑥대밭으로 만들어놓고 애만속 데리고 가겠다? 라며 강수현 대표를 향한 반감을 잔뜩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박 PD와의 대화를 통해 경찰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음을 알렸으며 유진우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모든 일은 유진우가 꾸민 걸로 입을 맞춰 라는 발언은 그의 냉혹함을 보여줍니다. 심진우가 유진우에게 엄마가 여기 팔아서 다시 너 데려온대 라고 말을 해줍니다. 여기는 바로 유진우를 팔고 산 심진우의 공장이었죠. 유진우가 다시 기댈 수 있는 곳과 자신이 버림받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또한 강수현 대표가 이제는 절대 유진우를 버리지 않겠다는 마음을 보인 것이죠. 심준석이 공장을 되팔 것을 알아보는데 되팔 경우 반값이라는 얘기를 듣게 되죠. 심준석은 오봉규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오봉규에게 도와달라고 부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봉규는 판도라에서 데려가기로 이미 정리됐어요 라고 말하며 상황이 이미 통제 밖으로 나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진우는 자신이 더 이상 필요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히지만 이런 고뇌가 그의 새로운 성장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노래를 못하겠어요 라는 대사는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음을 의미하죠. 앞으로의 행보는 그에게 다시 정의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강수현과 장현철이 TA 엔터 대표와 같이 만나 3자 대면을 하게 됩니다. 서로 유진우를 데리고 가겠다는 목적으로 온 것이었죠. 둘 다 유진우를 원하고 있지만 빛과 어둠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TA 엔터는 먼저 돈을 가져오시는 분에게 유진우를 드리죠. 유진우는 노래를 못하면 쓸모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강수현 대표와 주변 인물들의 지원으로 자신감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로만 인정받은 게 아니라 자신의 진정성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히 강수현 대표가 유진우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며 이미 스타성이 증명되었기에 방도가 나타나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장현철 대표는 박 PD와 공조해 유진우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음모를 구체화할 것입니다. 장현철 대표는 회사의 혼란을 유진우의 책임으로 돌리려 하며 이를 위해 조작된 증거와 허위 증언을 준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박 PD는 오디션 조작 방송이 공론화되어 수사받기 위해 경찰서에 붙잡혀 있고 장현철 대표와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게 되면 약점 잡혀 있는 게 풀리게 될까봐 장현철 대표에게 잔뜩 겁을 먹은 상태죠. 하지만 그의 음모는 오봉규나 다른 인물의 배신으로 인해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로 크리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는 장현철 대표가 유흥업소 CCTV 자료를 빼간 것을 이용해 유진우를 밑바닥까지 망가뜨리려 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또한 수년간 밑에서 모셨기에 유진우를 어디로 데리고 갈지 충분히 알고 있죠. 그래서 강수현 대표 쪽으로 빠르게 붙게 됩니다. 크리스는 유진우를 친동생처럼 생각하며 많이 아끼는데요. 더 이상 장현철 밑에 있을 수 없다는 판단을 하고 유진우가 밑바닥 인생으로 가지 않게끔 적극적으로 도와주게 됩니다. 강수현 대표는 장현철의 음모를 파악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그녀는 판도라와 장현철의 연결고리를 폭로하며 진우를 보호하기 위해 법적 대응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강수현 대표의 단호함은 유진우뿐만 아니라 회사 내부에서도 새로운 지지를 얻게 만들 것입니다. 현재 판도라의 이미지 포함하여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이를 이용하게 됩니다. 오봉규는 장현철 대표와 강수현 대표 사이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오봉규는 판도라의 이미지가 날아갈 때 장현철 대표에게 따졌으나 장현철 대표가 밑바닥은 현재 돈이 넘쳐난다 라며 반격을 해왔죠. 나는 그 바닥을 아주 잘 알고 있어. 너는 이익을 챙기고 나는 강수현이 만들려는 것을 망가뜨리고. 이 얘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온 오봉규는 계속해서 고민을 하였습니다. 장현철이 말해준 그 바닥에 대해 검색을 해서 보고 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마음으로는 알고 있었죠. 이건 아니라는 것을. 그는 위에서 판도라와의 계약이 이미 끝났다고 말했지만 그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오봉규가 진우와 강수현 편에 설지 아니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중립을 유지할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장현철이 자신의 복수를 위해 선을 넘다 못해 회사는 생각하지 않고 폭주하고 있는 중이죠. 여기서 오봉규가 장현철을 해임을 시키고 유진우와 강수현을 다시 데리고 오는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11화의 클라이맥스는 진우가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장면이 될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 실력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과 결의를 무기로 삼아 음모를 정면 돌파할 것입니다. 이 장면은 진우의 캐릭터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제 뇌피셜로는 11호의 주요 키워드는 반격, 음모, 그리고 변화가 될 것입니다. 유진우는 자신을 둘러싼 음모와 논란을 정면으로 돌파하며 대중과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강수현 대표와의 협력, 오봉규의 선택, 장현철 대표의 음모는 11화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킬 것입니다. 자, 여러분, 월요일에 방영될 11화를 통해 진실이 드러날 겁니다. 혹시 여러분은 11화에서 어떤 전개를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리뷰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